안녕하십니까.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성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번제단으로 나오는 제사장이라는 제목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레위기 9장 1절, 2절, 6절, 7절, 22절, 23절 말씀입니다. 빨간색 글씨는 성도님들께서, 흰색 글씨는, 까만색 글씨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아멘. 인간의 범죄로 인해서 인류는 하나님께 다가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기록된 기별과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오신 그리스도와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교통해왔던 제한된 방법은 제사의식이었습니다. 회막인 성소에 나와서 헌신과 감사를 드리고 또 용서를 받기 위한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그들은 하나님께 무언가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받아주셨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이스라엘의 성소 제사 제도 중 번제에 대해 함께 공부하고 그 의미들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 레위기에 나타난 이스라엘 그 성소의 제사 제도들을 함께 공부하면서 그 안에 드러난 이 예수님의 희생 사역과 또 그 안에 드러나 있는 그 의미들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길 원합니다. 번제는 여러 가지 제사 중에서도 가장 첫 번째 중에 첫 번째가 되는, 기본 중에 기본이 되는 명령하신 기본 중 그런 제사법이었습니다. 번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삶으로 드려지는 예배, 기본에 충실하여 하나님께 매일의 예배를 드려야 함을 우리가 함께 배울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이 죄로 인해 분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성소는 하나님과 인간이 교통할 수 있는 통제된 환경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성소 안에서 하나님은 가능한 그의 백성들에게 가까이 하셨죠. 이런 성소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 소중한 것이었고 그들의 삶의 중심에 이 성소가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스라엘 성소의 특징들이 이 하늘 성소에서 우리를 위해 사역하시는 그리스도의 다양한 측면들과 역할을 표현한다는 점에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두 성소를 연결해 주고 계십니다. 이 짐승들의 희생제물들은 우리를 위해 대속하여 돌아가신 예수님을 나타냈고 이스라엘의 제사장들도 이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이 번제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고 또 그곳에서 집중적으로 보았던 것은 그 번제의 그 의미와 번제물을 가져오는 이 죄인들의 그 마음과 입장이었습니다. 번제를 드리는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흠이 없는 이 희생제물과 죄인들의 진실한 마음이었던 것이죠. 그 희생제물을 잡으면서 목에서 아래까지 다 긋고 안에 있는 꺼내는 그러한 마음, 그렇게 하는 그 행동을 하는 그 죄인의 마음, 그런 죄인의 마음 가운데 어떻게 다시 죄를 저지를 수 있겠습니까? 그 희생제물을 잡았던 것은요, 제사장이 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죄인 본인이 하는 것이었습니다. 목을 그어야 됐고 피를 받아야 하고 목에서부터 아래까지 다 드드득 다 긁어낸 다음에 안에 있는 걸 다 긁어내고 각을 뜨고 하는 그러한 모든 순간순간들이 제사장의 역할이 아니었습니다. 죄인이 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 과정 속에서 그 죄인이 이 희생제물이 죽어가는 그 과정들을 보면서 가지게 되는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더 이상 죄를 저지를 수가 없는 그러한 마음을 느낄 수 있는 죄인이었습니다. 우리가 지난 그 번제를 우리 다루면서 이러한 희생제물과 또 이 죄인들의 마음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었는데 지난 시간에 다루지 않았던 중요한 역할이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죄인과 하나님 사이를 연결시켜주는 제사장입니다. 이 레위기 9장의 말씀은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이 할 일, 즉 제사장의 사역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사장은 두 가지의 중요한 사역을 합니다. 하나는 백성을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바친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대신 나가서 제물을 드리는 것이죠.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중보자의 역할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또 다른 사역은 이 제사장이 제물을 바치고 이 성소에서 나올 때 하나님을 대신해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중요한 사역을 하기 위해서 제사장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을 위해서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즉, 하나님과의 그 바른 관계를 가진 다음에 제사장 사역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레위기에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또 이 다섯 가지의 이 제사 제도도 똑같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지라는 그러한 의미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사역이 먼저가 아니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약시대의 제사장이나 신약시대의 제사장이 우리나 그 원리는 다 똑같습니다. 예수님도 12 제자를 세우시고 함께 있게 하신 후에 그들을 보내시고 전도를 하게 하셨습니다. 전도하는 일보다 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 먼저라는 것이겠죠. 아무리 우리가요, 교회에 나와서 또 신앙을 하면서 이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한다고 해도 하나님과의 그 삐뚤어진 관계로는 어떻게 한다는 것입니까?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담이 없고 서먹서먹하지 않고 흠이 없는 관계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1순위입니다. 우리가 번제에 대해 묵상하면서 나머지 이 네 가지의 제사 제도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저는 이 중요한 이 제사장의 역할에 대해서 다뤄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제사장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날의 이 제사장으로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제사장인 우리는 자기 자신을 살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시작. 제사장인 우린 자기 자신을 살펴야 합니다. 레위기 9장 1절에서 2절, 7절입니다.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모세가 제사장인 아론에게 이 제사장의 사역을 감당하기 전에 너 자신을 위해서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라고 명령합니다. 이 아론이 대제사장이지만 그도 사람인지라 흠이 많은 인간이었습니다. 연약한 죄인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을 위한 속죄제를 드리는 것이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도 이러한 사실에 대해 영적인 제사장인 우리도 우리를 위하여서 속죄제를 드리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5장 1절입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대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선택된 자여야만 했습니다. 그래야지만 이 백성들의 입장과 처지를 잘 이해하고 그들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었기 때문이죠. 대제사장의 직무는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을 중재하는 중보자의 역할을 담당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은 이 중보자의 역할을 이루기 위해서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왜 필요했을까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어떻게 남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과 막힌 담이 있으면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제대로 된 예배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남의 영혼을 돌봐야 하는 사람은 먼저 자기 영혼을 돌봐야 합니다. 우리가 늘 예배를 드리면서도 예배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살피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변화되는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게 됩니다. 인류 최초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사람은 가인과 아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구의 제사는 받으셨고 누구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까? 네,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제사라고 다 똑같은 제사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가 있는가 하면은 하나님이 싫어서 거절하는 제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또 오늘날 우리에게 맞춰서 얘기한다면은 예배라고 다 똑같은 예배가 아니라는 것이겠죠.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예배가 있고 하나님이 거절하시는 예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히브리서 11장 4절에 보면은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고 이렇게 하는 그런 증거를 얻었다라고 합니다.
뭐 읽어볼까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드리는 제사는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믿음으로 드리지 않는 제사는 받지 않으십니다. 믿음으로 드렸는지 그렇지 않은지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잘 알고 계신다는 건 사실이겠죠. 우리도 어떠합니까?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도 좀 알지 않습니까? 어렴풋이 내가 드리는 것이 진정한 예배다, 아니면은 그렇지 않다. 내가 하나님께 예배를 제대로 드렸는지 그렇지 않은지 사실 우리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인류 최초의 살인이 예배를 드린 다음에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아이러니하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는데 그 다음에 뭐가 일어났어요? 살인이 일어났습니다. 믿음으로 드리지 않으면은 우리는 더 무서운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날의 제사장인 우리는요, 우리 자신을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자기를 죽이고 나의 허물을 회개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우리는 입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매일의 번제를 드리길 원하시는 성도님들이시여, 남을 위해 봉사하기 전에, 남을 위해 기도하기 전에 먼저 나의 죄를 살피고 나의 허물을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먼저이고 그 다음이 봉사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8절입니다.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바울도 자기를 살핀 후에 하나님의 상에 참여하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항상 자기를 쳐서 복종시킨다라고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참된 예배는 자기 자신을 살피고 자기가 죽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찾으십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예배, 하나님께서 열납하시는 번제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제사장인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레위기 9장 6절입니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니라. 모세는 제사장에게 부탁하기를 여호와의 명대로 하라고 말을 합니다.
제사장은 자기 생각, 자기 뜻을 첨가하지 않고 오직 무엇대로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모세는 모든 면에서 훌륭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모세는 언제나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지면요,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최고의 권위를 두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이 모세였습니다. 이렇게 말씀에 순종하는 모세가 제사장 아론에게 말씀대로 행하라고 부탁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이 신앙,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이고 구원의 종교이기 때문에 머리로 이해하고 논리로 그냥 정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논리로 구원을 얻는다고 하면은 유명한 철학자만 구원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지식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고 하면은 학자들만 구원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경험과 지식과 논리에 앞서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5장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에 가셔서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명령하시는 그 장면입니다. 누가복음 5장 5절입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갈릴리 바다에서 정말 잔뼈가 굵은 베드로였습니다. 고기 잡는 일, 이 바다의 생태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베드로였어요. 하지만 베드로는 그러한 경험과 상식을 주장하지 않고 말씀에 의지하여서 순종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랬을 때 배가 물고기로 가득 채워지는 기적을 보게 되죠. 이처럼 내 생각대로 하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요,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기적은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된 축복입니다. 믿고 순종하면은 그 약속을 받는 것입니다. 다시 레위기로 돌아와서 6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은 너희가 영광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제사의 방법은 물론 그것을 집행하는 세부적인 지침까지도 하나님께서 규정하신 방법대로 시행되어야 함을 강조하는 하나님의 명령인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인간이 하나님께 할 수 있는 최고의 헌신과 충성은 하나님의 명령과 뜻에 그대로 전적으로 순종하는 것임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우리 성도들의 순종이야말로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대의 선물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순종의 결과는 여호와의 영광을 경험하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어떻게 나타났는지 구체적으로 묘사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출애굽기 40장 34절에 35절에 이 성막 봉헌식 때 여호와의 영광이 임한 것처럼 성막의 지성소 위에 충만한 구름의 형태로 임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함께 보실게요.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성막 건립 때에 나타났던 여호와의 영광이 제사장 취임식 때 또다시 나타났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서 건립된 성막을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인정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위임된 제사장 및 그 제도를 공식 인준했다는 사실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리하여서 이제 성막과 그 성막에서 이루어질 모든 사역이 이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막과 제사 제도가 인간의 사역 구속을 위해서 필요한 것인 만큼 결국 인간의 구속의 역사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따라서 진행되어 가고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고 또 교훈해주고 있는 말씀일까요? 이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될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은 그 영광이 누구에게 온다는 것입니까? 우리에게 온다는 것입니다. 레위기 9장 23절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났습니다. 너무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역에 참여하면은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영광은 나 한 사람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요, 온 백성이 경험하는 영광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역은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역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제사장인 우리는 다른 사람을 축복해 주어야 합니다. 레위기 9장 22절 23절입니다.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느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함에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제사장은 백성들을 축복하는 특권이 있었습니다. 제사장은 똑같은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축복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복의 통로가 되게 하기 위함입니다. 성도는 다른 사람이 복을 받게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네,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을 전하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흥미롭게 지켜보는 구경꾼에 불과했습니다. 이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속죄제를 드리는 그 가운데 백성들이 한 것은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구경하는 것이었습니다. 참여도 안 했어요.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그들은 아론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예물을 드리는 것을 봤고요, 본인들을 위해서 예물을 드리는 것도 그냥 보았습니다. 그들이 한 것은요, 그냥 지켜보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 순간에 실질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일은 누가 했습니까? 제사장이 했습니다. 힘든 일을 다 마치고 제사장들이 한 행동은, 아, 내가 힘들었으니까 내가 위로받아야지, 그런 게 아니었어요. 그냥 구경만 했던 백성들을 축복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인류를 위해 당신의 중재자 희생 사역을 완성하신 후에 교회를 위해 축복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연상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궁극적인 선한 사마리아인이셨습니다. 그분은 운명이 걸린 약속 장소에 가시는 일에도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등을 돌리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을 돕는 것, 축복하는 것이 그분의 희생의 첫 번째 이유였기 때문이죠. 그리스도를 표상하는 성소의 제사장, 또 오늘날 이 성도는 복을 빌어줘야 할 특권이 있습니다.
미워하거나 저주하거나 속에 악한 것이 있으면 안 되는 것이죠. 다른 사람이 나를 욕하고 험담하고 미워해도 나는 그들을 위해서 뭐 해줄 줄 알아야 돼요? 축복해 줄 줄 알아야 합니다. 성도들은 아무리 화가 나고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어도 그들을 뭐 해야 돼요? 축복해 줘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며 제사장들입니다. 우리는 남을 저주하기 위해 부름을 받은 것이 아니라 남을 축복하기 위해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 이 세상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축복해 줄 권세도 없고 축복해 줄 자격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를 위해 돌아가셨던, 우리를 위해 대속하신 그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족속이고 왕 같은 제사장이고 거룩한 나라이고 그분의 아들과 딸들이라고 일컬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축복할 수 있는 특권을 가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돼요? 축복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예배를 드림으로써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축복해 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들이시여, 오늘 함께 보았던 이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또 할 일을 우리가 함께 깨달아서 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진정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역 또 그 사명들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이 역할들, 이 제사장의 역할을 끝까지 예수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완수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